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먼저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찬탈자의 왕관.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밤 창덕궁은 횃불 아래 피로 물들고 있었다. 칼을 든 군사들이 궁궐 안팎을 장악했고 광해군은 황급히 도망쳤다. 반정군을 이끈 이귀, 김유, 이괄은 승리의 함성을 질렀다. 그리고 그들은 한 남자를 왕으로 추대했다. 선조의 손자이자 정원군의 아들. 그는 원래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조선의 십육 대 왕이 되었다. 이름은 능양군, 훗날의 인조였다. 폐모살제를 저지른 광해군을 몰아냈으니 이제 조선은 바로 설 것이옵니다. 신하들의 말은 거창했지만 인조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명분일 뿐 실상은 서인 세력의 권력 탈취였다. 그리고 자신은 그들이 세운 왕이었다. 정통성은 없었다. 혈통은 있었지만 정당성은 부족했다. 그날 밤부터 인조의 가슴 속엔 하나의 질문이 자리 잡았다. 나는 찬탈자인가 아니면 구원자인가? 왕위에 오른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그 질문은 칼날이 되어 돌아왔다. 반정 공신 중 한 명이었던 이괄이 역모를 일으킨 것이다. 왕을 세운 자가 왕을 공격했다. 인조는 또다시 도망쳐야 했다. 이괄의 군대는 서울까지 쳐들어왔고 인조는 공주로 피난을 갔다. 그는 왕이 된 지 일 년 만에 깨달았다. 왕관은 무겁지만 그 무게를 지탱할 힘은 자신에게 없다는 것을. 다행히 이괄의 난은 진압되었다. 하지만 인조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되었다. 북쪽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후금. 훗날 청나라가 될 그 나라는 조선을 노리고 있었다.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이 터졌다. 후금의 군대가 압록강을 넘었다. 조선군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밀렸다. 인조는 강화도로 도망쳤고 조정은 혼란에 빠졌다. 결국 형식적인 화의를 맺고 전쟁은 끝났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명나라는 우리의 은인이옵니다. 오랑캐 청나라와 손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조정의 신하들, 특히 척화파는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강조했다. 인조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포기할 수 없었다.
어쩌면 그것이 자신의 정통성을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명나라는 이미 기울어가고 있었고 청나라는 점점 강해지고 있었다. 천육백삼십육 년 청태종은 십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공했다. 병자호란이었다. 이번에는 달랐다. 청군의 속도는 빨랐고 조선은 준비되지 않았다. 인조는 강화도로 가려 했지만 이미 길이 막혀 있었다. 결국 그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했다. 남한산성. 겨울의 산성은 추웠고 식량은 부족했다. 청군은 산성을 완전히 포위했다. 인조는 갇혀 있었다. 밖에서는 청태종이 여유롭게 기다렸고 안에서는 신하들이 싸웠다. 항전해야 합니다. 명나라가 곧 구원군을 보낼 것입니다. 현실을 보십시오. 명나라는 이미 자신들을 지킬 힘도 없습니다. 척화파와 주화파는 매일 밤 싸웠다. 인조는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사십칠 일이 지났다. 성 안의 병사들은 굶주렸고 추위에 얼어 죽어갔다. 명나라의 구원군은 오지 않았다. 인조는 무너졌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삼십일 인조는 남한산성의 문을 열었다. 그는 남색 옷을 입고 항복의 상징이었다. 삼전도로 걸어갔다. 그곳에서 청태종이 기다리고 있었다. 단 위에 앉은 청태종. 평지에 선 조선의 왕. 삼괴구고두례를 올리시오. 인조는 무릎을 꿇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머리를 조아렸다. 한 번, 두 번, 세 번. 아홉 번. 조선의 왕이 오랑캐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신하들은 울었다. 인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의 굴욕은 돌에 새겨졌다. 삼전도비. 그 비석은 지금도 남아있다. 전쟁은 끝났지만 인조의 비극은 끝나지 않았다. 아니, 이제 시작이었다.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은 청나라의 인질로 끌려갔다. 특히 소현세자는 팔 년 동안 청나라에 머물렀다. 그곳에서 그는 세상을 배웠다. 서양의 문물, 새로운 사상, 변화하는 세계. 그는 조선이 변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천육백사십오 년 소현세자가 조선으로 돌아왔다. 인조는 아들을 보았다. 하지만 기쁨은 없었다. 대신 의심이 있었다. 저 아이가 청나라와 내통한 것은 아닐까? 저 아이가 나를 폐위시키려는 것은 아닐까? 저 아이가 나를 비웃고 있는 것은 아닐까? 삼전도의 굴욕 이후 인조는 변했다. 우울증과 피해망상에 시달렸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다.
무릎 꿇던 그날이 반복되었다. 그리고 아들을 볼 때마다 그는 자신의 무능함을 떠올렸다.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 살아남았고 배웠고 성장했다. 하지만 인조는 그저 무너진 왕이었다. 귀국한 지 두 달 만에 소현세자는 죽었다. 갑작스러운 죽음이었다. 공식 기록은 병사라고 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다. 독살이라는 소문이 퍼졌다. 누가 독살했는가? 모두가 한 사람을 의심했다. 아버지 인조. 진실은 알 수 없다. 하지만 인조의 행동은 의심을 더했다. 그는 소현세자의 아들들, 자신의 손자들을 왕위 계승에서 제외했다. 대신 둘째 아들 봉림대군을 세자로 삼았다. 그리고 소현세자의 부인 강빈을 죽였다. 사사했다. 왕실 여인을 사사한다는 것은 극형이었다. 강빈은 독약을 마셨다. 저주하옵니다. 이 원한을 잊지 않으리다. 강빈의 마지막 말이 궁궐에 울려 퍼졌다고 전해진다. 인조는 그 말을 들었을까? 아니면 듣지 않으려 했을까? 천육백사십구 년 인조는 죽었다. 재위 이십칠 년. 그는 반정으로 왕이 되었고 전쟁으로 무릎을 꿇었고 아들을 의심하다 생을 마감했다. 그의 무덤은 파주 장릉에 있다. 그곳은 조용하다. 하지만 그의 생은 조용하지 않았다. 역사는 인조를 어떻게 기억하는가? 무능한 왕, 비운의 왕, 의심 많은 아버지. 모두 맞는 말일 수도 있고 모두 틀린 말일 수도 있다. 어쩌면 인조는 그저 한 명의 불안한 인간이었을지도 모른다. 왕관을 쓰고 싶지 않았지만 쓸 수밖에 없었고, 무릎 꿇고 싶지 않았지만 꿇을 수밖에 없었고, 아들을 의심하고 싶지 않았지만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삼전도비는 지금도 서울 송파구에 서 있다. 그 비석은 말한다. 조선이 청나라에 무릎 꿇었다고. 인조가 항복했다고. 하지만 비석은 말하지 않는다. 그날 밤 인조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들을 보낼 때 무슨 마음이었는지, 아들이 돌아왔을 때 왜 두려웠는지. 역사는 기록하지만 마음은 기록하지 못한다. 인조의 마음속엔 평생 하나의 질문이 남아있었을 것이다. 나는 왕인가 아니면 죄인인가? 그 질문에 답은 없었다. 그저 왕관만이 무겁게 남아있었다. 찬탈자의 왕관, 굴욕의 왕관, 의심의 왕관. 인조는 그 왕관을 쓰고 무릎을 꿇고 아들을 의심하고 죽었다. 조선 십육 대 왕 인조. 그는 왕이 되었지만 평생 왕이 될 수 없었던 남자였다.